가족적인 분위기 좋습니다. 네. 뭐 그리고요, 이제 끝나고 나서 집에 가시지 마시고요. 2차, 3차 오늘 하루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수 뭐 배운다는 그런 느낌보다는요, 준비한 게 있는데 그런 거 무시하고 각색해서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동탄국제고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1학기 때는 플라잉 디스크 얼티미트를 수업을 진행했고요. 2학기 때는 퀴디치 수업을 진행했어요. 어떻게 보면은 퀴디치나 플라잉 디스크나 영역형 게임이라서 그게 중복되는 부분도 많고요. 그래서 한번 진행해 봤는데 애들이 괜찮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주로 플라잉 디스크 수업을 진행할 거예요. 그런데 플라잉 디스크 했던 어떤 드릴들이라든지 연습이 퀴디치에서도 똑같이 쓰이니까 만약에 전반부에 저희들이 드릴하고 그런 부분을 진행할 건데요. 그를 저는 퀴디치는 그냥 경기 방법만 해서 게임만 진행할 거예요. 그게 디스크에서 공으로만 바뀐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좀 약간 차이가 있다면은 디스크 같은 경우는, 얼티 같은 경우는 잡아서 피벗만 가능하다면 퀴디치는 공을 잡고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얼티 같은 경우는 여자들도 좀 좋아하고 특히 남자들이 더 좋아하긴 하는데요. 색깔로 따지자면은 얼티는 좀 여성형, 그 다음에 퀴디치는 남성형 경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수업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요, 제가 이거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일단 지금 굉장히 조촐하잖아요. 제가 음악 한 곡을 틀어드릴 테니까 음악 들으면서 서로 그냥 이름 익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름 익혀지면은 이제 팀을 구성해서 뭐 진행하도록 할게요. 먼저 여기서 이제 제가 수업 시간에도 선생님들도 하는 건 아시겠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처음에는 그랬어요. 옛날에는 애들한테 뭘 가르쳐 줄까, 얼마나 더 많이 가르쳐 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요. 아무리 많이 가르쳐 줘도 걔들이랑 래포가 형성되지 않으면은 걔들이 안 받아들이더라고요. 근데 조금 가르치더라도 그 관계가 형성되면은 처음에는 더디더라도 나중에 되니까 애들이 쭉쭉 빨아들이면서 관계 더 많은 것들을 배우더라고요. 오늘 또 일단 기본적으로 선생님들이 이제 우리 이름 있잖아요. 서로 다 아시고 그렇게 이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은요. 음악 괜찮습니까? 별로죠?
사랑을 했다.
자, 서로 사랑을 하면서, 예, 이름을 편안하게 일어서 주세요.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그냥 서로 악수하면서 누군지 이름을 외우면서 그냥 진행할게요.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